심용환의 오 분 인문학. 어, 발라드 이야기 계속해볼게요. 이게 아, 구십 년대를 정리하는 게 생각보다 양이 많다라는 걸 보면서 체험했어요. 만들 때는 그냥 뭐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하는데 막상 떠드니까 아휴, 뭐 보통 얘기가 아닙니다. 계속 가볼게요. 꽤 재밌죠? 자, 이제 김종서입니다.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 그 불후의 명곡에 나온 아저씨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슬펐어요. 이 불후의 명곡 때 김종서 가운데 노래를 부르고 양쪽에서 우리나라 삼 대 기타리스트 안에 들어가는 소위 말하는 부활의 김태원과 신대철인가요? 하, 나서 기타를 부르는데, 야, 우리나라 정말 음악에 대한 홀대가 너무 심하다. 외국 같으면 진짜 수만 명이 모여진 스테이지에서 전설의 로커와 전설의 기타리스트들이라는 정말 충격적 경험인데, 우리는 기껏 해봤자 불후의 명곡, 불후의 명곡이라 프로그램을 욕하는 건 아니지만, 아, 이런 데서 나와야 되냐라는, 진짜 음악을 존경하지 않고 그 음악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 어떤 방송 풍토, 화납니다. 좀 아쉬워요 진짜. 좀, 아, 그, 그 팬, 팬, 우리 팬들의 문제가 있는 건가? 아무튼 좀 너무 아쉬웠어요. 그걸 보면서 좀 속상했었던 기억인데, 뭐 요즘엔 좀 많이 모르시는 가수예요. 근데 아, 대단한 히트곡이 많았어요. 특히 뭐 일집의 히트곡이 제일 많았는데 대답 없는 너 지금은 알 수 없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굉장히 큰 충격을 줬던 건 겨울비란 노래가 진짜 엄청 큰 히트, 그러니까 정통 락 발라드인데 이게 대단한 히트를 쳤고요. 사람들이 지금 좀 많이 기억하는 건 아름다운 구속이라는 노래가 상당히 좀 김종서 틱한 락 발라드라고 해야 되나? 그걸로 굉장히 좀 많이 기억을 하죠. 제가 좀 추천한 노래는 어머니의 노래라는 게 있어요. 그게 그 이 겨울비가 들어가 있는 이 집 음반에 나와 있는 노래인데, 이 노래가 칠 분 오십 초인가 십이 분인가 조금 헷갈리는데 굉장히 긴 노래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반들을 보면 라디오에서 틀어야 되기 때문에 삼 분 오 분 딱 되게 짧게 노래를 만들거든요. 근데 외국 음반들을 보면 전설의 락커나 이런 팀들을 보면 노래가 십이 분짜리, 십오 분짜리 이런 음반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예 뭐 음악만 나오는 것도 있고, 왜냐면 음악성 자체를 추구하거든요. 대중문화들은 그 안에서 고도의 예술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김종서가 이제 그런 걸 추구했던 음반인데, 뭐 저도 이 노래를 들을 때 와 진짜 좋다 이런 느낌 아니었지만, 야 진짜 자기 하나의 어떤 노래를 표현할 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호흡으로 갈 수가 있구나를 굉장히 크게 이렇게 충격을 줬던 노래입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또 아마 이 음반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보시면 엠비씨와 맞짱 뜬 진짜로. 그게 되게 재밌는 일화예요. 엠비씨만이 아니라 방송사 맞짱 뜬 건데, 지금은 이제 방송에 나와서 뭐 머리를 기르든 뭐 야한 옷을 입던 굉장히 문화가 관대해지기도 했고 사실 좀 문제도 있잖아요. 근데 어 이때는 이게 방송사가 굉장히 엄격하던 문화여서 여긴 빠졌지만 뭐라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 근데 최초의 뭐 아이돌이라 불리는 소방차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근데 소방차 댄스 그룹의 은퇴식을 엠비씨에서 했었는데, 그 마지막 장면에서 막 그 소방차의 구 멤버였던 이상원이가 이 막 그 뭐죠? 생수통을 깬 다음에 막 머리에 막 부어요. 근데 이렇게 막 그 장국영이 옛날에 했던 막 머리를 막 흔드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그거 끝난 다음에 나중에 비화 됩니까? 엠비씨 방송국에 가서 이렇게 손 들고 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수적인 막 풍토에서 뭐 어디 막 물통을 던지고 이랬냐라고 하는데, 김종서 머리가 굉장히 길었거든요. 아까 앞에 이제 나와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굉장히 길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머리를 자르라고 이제 방송사에 요구한 거예요. 그럴 수 없다. 단호하게 대들면서 모든 방송사에 출연을 안 나오고 막 이러면서 안 나오면서 오히려 이렇게 이슈가 되고 음반이 더 많이 팔리고 대단하다 어떤 새로운 문화를 열었던 그런 일화가 되게 유명합니다. 근데 요게 이제 그 전설적인 김종서 이 집 음반이에요. 이 락발라드계의 뭐 신화적인 음반인데 김종서의 성공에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김종서가 성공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임재범이나 김경호나 그룹 부활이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한 기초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임재범이나 김경호가 김종서보다 늦게 음악생활을 했다 이거 아니에요. 이 선배거든요. 임재범 같은 경우는. 하지만 뭐냐면 대중문화에서 락 발라드라는 장르를 김종서가 깔아놨기 때문에 그 토양 위에서 이들이 이들 나름대로 독자적 행보가 가능했고, 부활도 부활은 사실 이렇게 좀 흥망이 있는데 어쨌든 부활이 계속적으로 나갈 수 있는 것들도 이런 락이라는 장르가 정통 락이라는 장르가 이제 존재했었다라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서 김종서의 위치를 음악사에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볼 부분이 있지 않는가라는 것, 제 나름대로 주장해본 내용이고요. 아, 그 다음 이문세입니다. 어, 야, 너 왜 이거 이제 얘기해? 이렇게 지적하실 분들 많아요. 왜냐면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이문세라는 존재가 좀 먼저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 굳이 좀 넣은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때 만났어요. 그러니까 어, 이문세라는 가수가 나왔을 땐 제가 이제 동요 듣던 세대였고, 이문세가 이렇게 조금 지고 변진섭과 이승철 팍 뜰 때 제가 막, 막 대중가요 들었기 때문에 사실 그냥 좀 늦게 알았어요. 이거 아주 우연히 알게 된 게 그 방송반에서 레코드판 꺼내보다가 뭐, 뭐, 어, 이분 저기 엠씨 보는 분 아니야 했다가 틀어봤더니 우와 이러면서 제가 이제 좀 뒤늦게 관심 갖게 된 가수입니다. 그래서 그냥 제 입장에 약간의 개인적 비망기이기 때문에 순서를 이렇게 잡아왔어요. 히트곡 얘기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개인적으로는 요 이게 오 집인가 있을 거예요. 내 오랜 그녀하고 칠 집의 풀장 속의 문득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어, 요거 되게 들어보면 지금 들어보면 조금 멜랑콜리하면서 유치해요. 유치한데 글쎄 뭐라 그럴까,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에는 오히려 이런 노래가 저는 되게 아 뭐라 그러지? 제 감수성? 그 당시 저의 정서를 되게 아주 좀 솔직하게 표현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지금 들어보면 아우 내가 약간 좀 부끄러운데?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나? 다른 노래에 비해서 완성도 좀 떨어지는 느낌이 나긴 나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저랑 똑같은 감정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문세를 표현하는 단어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진정한 대중가요의 새 출발이라고 봐요. 왜냐면 천구백구십 년대 발라드 발흥을 혼자서 예비한 남자. 이게 왜 스토리가 이렇게 되냐? 원래 우리나라는 트로트 뭐 이렇게 여러 장르들이 있었죠. 그리고 조용필이라는 거두가 있었어요. 그리고 뭐 세시봉이라고 해서 미국 팝음악 이렇게 변형시켜서 들어온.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음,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구십 년대 발라드 이전에 여러 흐름이 있었거든요. 예, 정통 트로트의 흐름, 세시봉류의 흐름, 뭐 김민기류의 흐름, 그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밀어내고 대중문화 전체를 장악했던 조용필류의 흐름이 있었다라면, 딱 이문세가 이영훈이라는 작곡가와 함께 팔십 년대 후반에 딱 등장하면서 어, 이게 약간 유재하 흐름과 약간 다르긴 하지만 발라드라는 것 자체로 새로운 장르를 확 열어제낀 사람이거든요.
골든디스크 수상으로 제일 유명한 거는 뭐 변진섭이 굉장히 유명하지만 그 이전에 변진섭보다 더 음반 많이 팔았던 게 바로 이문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건 신승훈과 이제 그 김건모라고 하는 양대 이 골든디스크 왕자들이 나오는데, 음반 막 몇백만 장씩 최고 기록을 갖고 있는 건 신승훈과 김건모지만 그 이전에 이제 이문세라는 사람의 음반 판매량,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변진섭이라는 사람의 음반 판매량, 이런 기초에서 사실 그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위치상 보건데 이문세가 없었다면 구십 년대 때 어떤 이런 발라드 붐이 있었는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위치를 독보적으로 갖고 있고, 아무리 뭐라고 하더라도 두 시간 동안 완벽하게 그 빵 터진, 어, 목소리 이상하다. 빵 터진 히트곡만으로 콘서트 전체에 가능한 가수는 딱 이문세밖에 없는, 없어요. 그 정도로 히트곡이 너무 많고, 요게 삼, 사, 오집이거든요. 굉장히 옛날 음반이기 때문에 이게 음반이 너무 촌스러워 보이는데, 이 삼, 사, 오집에 나온 노래만 해도 한 이십 곡 이상이 히트됐고 지금도 불려지고 있고 리메이크가 되고 있는 이런 가수가 정말 없죠. 그래서 그런 의면에서, 측면에서 한번 잡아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김동률입니다. 아, 대단한 가수죠. 뭐 여전히 현장의 가수입니다. 오히려 좀 뭐 더 최근에 잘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여러 히트곡들이 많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전람회라는 그룹으로 데뷔를 했어요. 어, 그리고 제, 저는 개인적으로 꿈속에서라는 노래를 되게 추천하고 싶은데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할게요. 어, 왜 김동률 아저씨만 이렇게, 김동률 씨만 이렇게 흐릿하게 처리했어요? 전 욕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김동률은 얼굴을 드러내는 가수라기보다는 이런 흐릿한 분위기, 하지만 이 흐릿한 분위기 속에서 스산하게 우리의 가슴속을 녹이는 뭐 그런 이미지가 좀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제가 뭐 이분만 외모로 이렇게 딱 차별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살짝 넣어봤어요. 자, 저는 감히 이런 말을 한번 붙여봤어요. 안에서 새로운 문을 열다. 왜냐면, 그러니까, 어, 그, 요, 두 번째부터 얘기하면, 질적으로 다른 수준의 발라드 앨범을 만들었다고 봐요. 어, 이런 식의 음역대를 소화하던 가수도 없었고, 어, 이런 식의 어떤 음악적인 깊이와, 그 깊이란 말은 좀 애매하지만, 그러니까 뭐랄까, 발라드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생각하던 발라드의 범위가 있었는데, 그 범위를 를 확장시켰던 인물로서 굉장히 큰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 같아요. 일집 음반의 기억의 습작이 건축학개론 때문에 여기 나오죠. 건축학개론 때문에 남자 변호사 뺐어요. 건축학개론 때문에 더 유명해지긴 했지만 사실은 일집 음반보다도 이집 음반이 갖고 있는 완성도나 깊이가 또 되게 대단하거든요. 정말 대단한 두 개의 음반인데, 어, 이 음반의 어떤 음악성을 들어보면 당시 있었던 발라드 음반과는 확실히 좀 느낌도 수준도 좀 다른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발라드의 장르를 파괴했다기보다는 발라드의 장르를 더 깊이 있게 만들었고 그 안에서 아 이런 가능성도 있구나를 보여줬던 가수가 아닐까. 그리고 구십삼 년 대학가요제를 뒤흔들다가 뭐냐면 아까 그 꿈속에서라는 노래 때문에 그런데 전람회라는 이름으로 나와서 이 김동률이 안경을 쓰고 막 피아노 치면서 그 라이브를 부르는데 꿈속에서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진짜 그 라이브를 봤던 사람 다 입이 떡 벌어졌어요. 와, 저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가수가 있구나 하면서 충격받아서 저 역시도 그 다음날 가서 대학가요제 음반을 막 사고 그랬거든요. 참 충격적인 기억을 남겼던 가수예요.
마지막 얘기해볼게요. 이소라입니다. 앞에 있었던 가수들에 비해서는 조금은 중량감이 약할 수 있어요. 하지만 빼놓고는 지나갈 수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일 집에 나왔었던 어떤 나는 행복해 처음 느낀 그대로 같은 노래들의 어떤 히트와 그 수준이 굉장히 높은 것 같고요. 여러 히트곡들이 꾸준히 있죠. 그리고 요 슬픈 사랑의 노래는 사실은 이문세 음반에 있는 노래예요. 둘이 이문세하고 이소라가 듀엣으로 부른 노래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진짜 되게 애절하고 좋은 노래예요. 어, 제가 이제 붙인 말은 언제나 유일한 여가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워낙 독특한 음색을 갖고 있죠. 그리고 어, 그런 사람인데 어, 이 낯선 사람들로 데뷔했어요. 이 낯선 사람들이 아주 좀 독특한 그룹인데 거기 이제 그 음반을 사보면 막 노래 두 곡을 녹음했는데 진짜 들어본 사람들 알지만 야, 이런 목소리로 음악을 표현하네? 뭐 지금 많이 마르셨는데 옛날에 조금 풍성하셨었거든요. 그때 더, 아 이건 좀, 좀 약간 편, 좀 잘못 바, 조심스러운 발언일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정말 그 어, 풍성한 음색들 뭐 지금 너무 잘하시긴 하지만 어, 너무 이렇게 사람의 가슴을 뛰게 하는 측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음반을 낼 때 되게 게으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랑이 끝나고 나야 비로소 음반을 낸다. 음반 많이 안 내거든요. 불타는 사랑을 하고 헤어지고 나면 그 마음을 몰아서 음반 내고 이런 스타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이소라 일 집입니다. 그 어떤 음반보다도 가장 높은 완성도를 갖고 있는 건 이소라 데뷔 앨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소라의 음반 중에 바람이 분다라는 노래 있거든요. 그거랑 지오디의 보통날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 이렇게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두 노래가 얼마큼 어, 이별을 대하는 좀 이렇게 사, 대조적인 모습이 있는가 되게 좀 쓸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두 개의 노래를 비교해서 들어보셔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하나 드린 겁니다. 그렇게 구십 년대에는 진짜 많은 이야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마무리 짓고 싶어요. 그래서 음, 제가 얘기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수들이 있는데 앞으로도 요 관련된 얘기들 뭐 또 주제별로 뽑아서 좀 더 흥미로운 얘기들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요즘 우리 음악은 과연 어떤가요? 자, 요즘 별로 안 들어봐서요.